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자음, 시옷, 지읒, 치읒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에게 양해 말씀부터 먼저 구하고자 합니다. 제 동영상은 실시간 진행되는 것처럼 편집 없이 방영되고 있기 때문에 가끔은 실수도 할 수도 있고 또 미흡한 점이 들어 보이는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. 그 점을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시옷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옷은 첫 획을 이렇게 역필을 해서 이렇게 쭉 내립니다. 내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감아 올립니다. 튕기 올리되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면서 튕기고 이렇게 올립니다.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, 또 눌러서 살며시 들고 할 수도 있고, 이 부분이 좀 굵죠? 그렇게 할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왔던 길로 되돌아갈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다양한 방법을 사용할 수 있고요. 또 나무 막대기처럼 똑바로 끌 수도 있습니다. 그 대신 똑바로 끌 때는 이렇게 길게 끄면 모양이 어색해집니다. 그래서 이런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먼저 이런 막대기처럼 할 수 있는 방법에서는 다음 획이 유연해야 할 것입니다. 둘째 획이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입니다. 이 부분을 둥글게 이렇게 살며시 내리고 튕기고 올려주는 것입니다. 이 방법은 어떤 방법이든지 다 통용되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런 획은 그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가급적 이런 획이나 이런 획들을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내렸을 때 살짝 들어주고 튕겼을 때 다음 점획이 어떻게 찍을 것인가, 어느 부위에 찍을 것인가는 이 이렇게 삼 등분을 나눠줘 봅니다. 이 삼 등분을 나눴을 때 이 간격이나 이 간격, 간격 삼 등분을 나눴을 때 이 삼 등분 조금 위에 살짝 찍고 내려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서 붓을 튕겨주고 올립니다. 위로 이렇게 이렇게 튕기고 올립니다. 그럼 튕겨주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? 이 틀어야 되는데 굉장히 굵어집니다. 그러면 별로 좋은 모양이 되지 못합니다. 그래서 내렸을 적에 살짝 내리고 튕기고 그 다음에 다음 획을 갖다가 이렇게 연결시켜 줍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 튕겨주는 방법에는 각도에 따라서 다른 글자를 쓸 수 있겠죠. 이런 바로 수직선 위로 올라가는 것은 아자, 야자, 이자 이렇게 사용될 때 쓰겠지만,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튕겨주고 옆을 갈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어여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갔을 때 좀 더 가늘게 더 갈 수도 있습니다. 대신 여기서 올라왔을 때 무조건 붓을 떼지 말고 여기서 올라왔을 때 이렇게 바로 튕겨 올립니다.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자를 써보면요, 이렇게 위로 올려서 붓을 떼지 말고 천천히 내려와 가지고 다시 이 둥근 기분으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이런 기분으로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연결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오요에 사용되는 시옷은요, 일단 똑바로 당깁니다. 이렇게 굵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게 되면 자칫 이렇게 가는 현상이 나오면 이 글씨가 날리는 느낌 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똑바로 당깁니다. 그래서 여기 당겼을 때 다음 획을 여기서 역필해서 이렇게 약간 둥근 기분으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살짝 가늘게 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획을 연결시키는 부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튕겨줄 수도 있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오자를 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 제 역필해서 살짝 튕겨주고 조자를 써볼게요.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우자, 유자 있겠죠? 우자는 가운데 선에서 약간 이렇게 굵게 해줄 수 있고 튕겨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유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됐을 때 이 끝선에서 안쪽으로 다시 다음 획을 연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연결하고 싶지 않다 할 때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떼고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. 그 대신 이렇게 벌어지는 모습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많이 벌어진다는 것은 모양이 별로 좋은 모양이 되지 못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받침을 써보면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오자도 마찬가지죠. 오자 예를 들어서 이랬을 때 받침 시옷을 씁니다. 여기서 떼고 여기 연결시키지 않습니다. 여기 멈추고 떼고 다시 이렇게 해주는 방법이 좋습니다. 자칫 연결해 주려다 보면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게 자칫 길게 나갔다면 이게 돌아오기가 어렵습니다.
이게 하면 이 부분이 이제 균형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급적이면 연결시키지 않고 이런 방법이 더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지읒은 시읒과 같은 방법이지만 첫 획을 이렇게 굵게 긋고 그 다음에 다음에 조금 약하게 이렇게 나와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 방법은 시옷이랑 똑같죠. 대신 이 획을 굵게 긋되 이렇게 가는 거는 모양이 별로 안 좋습니다. 가급적 이런 모양은 삼가해 주는 게 좋겠고요. 이런 느낌 들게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또 한 가지 이런 방법이 있겠죠. 이 점획을 약하게, 그 다음에 다음 획을 굵게 해줄 수 있습니다. 더 약하게도 가능하죠. 이렇게. 그리고 또 이 획을 길이를 더 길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얼마든지. 그 다음에 이걸 짧게 해주면 됩니다. 그랬을 때 이게 상당히 길다면 이걸 상당히 좀 짧게 해줘야 할 것입니다. 그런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글자를 써보면 이렇습니다. 굵게 쓸 때 쓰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런 머리를 길게 할 때는 아자보다는 어자에 이렇게 할 때 쓰면 좀 모양이 이뻐지겠죠? 예를 들어서 이 글자를 앞쪽에 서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? 이 글자가 좀 일그러지는 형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아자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어자, 어자, 여자에 이 길이를 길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럼 여기서 오요에 써보면 오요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붓을 떼지 말고 붓을 이렇게 가서 끝을 다 들고 저쪽에서 왔던 길로 되돌아 반 정도 되돌아 여기까지 반 정도 되돌아갑니다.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모양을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 수 있겠죠. 펼칠 수도 있고 또 좁게 할 수도 있고, 그것은 글자 균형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때 이런 머리를 한다면 또 다른 글자의 균형이 일그러지겠죠. 그러나 이럴 때는 오자에 요자에는 이 머리를 길게 하지 않는 방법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뭐 형태를 더 파격적으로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서간체에서는 가급적이면 안 하시는 게 균형에 맞추기가 좋을 것입니다. 그러면 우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 획이 약하면 이거 굵게 하고요. 그 다음 이 획이 굵게 됐으면 이 획이 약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U자를 쓴다면 이렇게 이 획선이 똑바르면 이 선 안에 들어오고 이 획선이 안 들어오면 이것도 이렇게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치읓을 써보면 치읓은 점이 히읗과 같은 방법이죠. 치읓 점 찍고 그 다음에 다음에 획을 찍어서 약하게 좀 굵게, 그 다음에 이 끝부분을 이렇게 튕기도 좋고 그건 히읗과 같은 방법이겠죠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써줍니다. 그 다음에 이 획을, 이 두 번째 획을, 이 획을 굵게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답답하겠죠? 물론 어떤 의미를 주기 위해서 굵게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 균형에서 강약이 살지 않는다면 글씨 자체가 아름답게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찍고 이렇게 튕겨줍니다. 그 다음에 O자 같은 경우에도 떼지 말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이걸 약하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에 추자도 마찬가지겠죠. 우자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복자음을 써보면요, 다른 디귿이나 비읍 이런 복자음에 비해서 시옷과 지읒은 또 변화를 다르게 줄 수 있습니다. 흘림체나 정자에서 보면, 궁체 흘림체나 정자에서 보면 앞 시옷이 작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가죠. 그 다음에 서간체에서도 물론 이렇게 작게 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방법도 통용되고 또 전체 글씨의 균형에 맞춰서 써보면 다른 글자들이 작을 때 크게 써주기 위해서 이런 방법도 있죠.
시옷, 지읒만이 가지는 특수성이죠. 이런 부분들은 더 크게 해줘도 균형이 일그러지지 않고 크게 보일 수 있는 글자들입니다. 그 다음에 서자도 마찬가지겠죠. 받침을 한번 써볼까요? 이렇게 어울립니다. 썩 어울리죠. 그 다음에 근데 오자, 우자 쓸 때는 앞머리를 크게 해주지 않습니다. 이렇게 뒤에 글자를 이렇게 크게 해줍니다. 이렇게 이걸 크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? 크게 했다면 이 부분이 굉장히 의식하겠죠. 이 부분이 의식해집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오자, 우자에는 앞머리를 작게 해주고 그 대신 조금 더 굵게 해준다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지읒도 마찬가지겠죠. 지읒도 이때는 길게, 이 지읒도 이렇게 해줄 수 있지만 앞머리를 길게 해줄 때는 이 자체를 약하게 해줍니다. 약하게 해주고 길게 해줍니다. 근데 앞머리를 굵고 길게 해볼까요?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으면 굉장히 커져서 오히려 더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읒 할 때는 획수 부위가 하나 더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앞머리를 길게 할 때 이렇게 길게 할 때는 이 획을 작게 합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나갑니다. 이상으로 시옷, 지읒, 치읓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